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선한 목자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의 비유, 그 다음에 한 집념의 여인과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이고 마지막에는 사랑의 아버지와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는 모두 똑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가르쳐주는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운 심정과 사랑의 심정을 가지고 계시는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채 믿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서 어떻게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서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한다고 판단합니다. 이러면 저러면 되겠거니 하며 짐작으로 믿음 생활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들에게 종말에 대해 아주 충격적인 일이 있을 것을 미리 경고해 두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양이 목자를 위해 희생하지 목자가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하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목자라고 하지 않고 나는 선한 목자라고 하셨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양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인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희생하시다니요. 이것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아버지의 눈을 멀게 하였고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구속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방황하고 배회하는 영혼들에게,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기에 그 심정대로 나도 잃은 영혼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의 심정이 되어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야 합니다. 상처 입은 영혼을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